자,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에스겔 이십팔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을 봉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자야, 두로 왕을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도장이 되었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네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 곧 홍보석과 황보석과 금강석과 황옥과 홍마노와 창옥과 청보석과 남보석과 홍옥과 황금으로 단장하였으며 네가 지음을 받던 날에 너는 너를 위하여 소고와 비파가 준비되었도다. 너는 기름 부음을 받고 지키는 그룹임이며 내가 너를 세움에 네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불타는 돌들 사이에 왕래하였도다. 네가 지음받던 날로부터 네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네게서 불의가 드러났도다. 네 무역이 많음으로 네 가운데에 강포가 가득하여 네가 범죄하였도다. 너 지키는 그룹아, 그러므로 너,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냈고 불타는 돌들 사이에서 멸하였도다. 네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네가 영화로움으로 네 지혜를 더럽혔음이며 내가 너를 땅에 던져 왕들 앞에 두어 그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네가 죄악이 많고 무역이 불의함으로 네 모든 성소를 더럽혔으며 내가 네 가운데서 불을 내어 너를 사르게 하고 너를 보고 있는 모든 자 앞에서 너를 땅 위에 재가 되게 하였도다. 만민 중에 너를 아는 자가 너로 말미암아 다 놀랄 것이며 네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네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로다 하셨다 하라.
아멘.
아멘.
자, 오늘은 두로 왕을 위한 애가입니다. 제가 어떤 어, 예화를 보니까 이런 글이 있어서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이제 엄마가 자녀들을 홀로 정말 훌륭하게 잘 키웠습니다. 갑자기 생각나서 얘기한 거예요. 그 딸이 이 교사 선생님인 교사 학, 학교에서 교사인데, 예, 엄마가 그렇게 교회, 교회 가자고 하니까 아, 정말 짜증나 죽겠는데 왜 엄마는 교회 가자고 그러는가 그러면서 교회를 왔습니다. 교회 와서 보니까 여기저기서 권사들은 쑥덕쑥덕 흉을 보지, 교회 흉 보지, 누구는 어떻다더라 모이면 흉 보고 여기저기서 흉 보고 이런 걸 보니까 집에 와서 엄마 도대체 그런 교회를 왜 다니는 거야? 어? 도대체 내 가니까 어? 예배는 하나도 제대로 어, 은혜도 안 되고 모여서 떠들더라. 엄마가 얘야 너는 어떻게 한 번 와서 그런 말 하니? 이 엄마는 지금까지 사십 년 넘게 다녔는데도 그런 건 안 보이고 예수님만 보이더라. 예수님만 보여야지. 우리 예배 드릴 때 예수님만 보여야지. 누구누구 권사는 어떻고 누구누구 장로는 어떻고 누구는 어떻고 우리는 이렇게 생각 없이 막 얘기하는데 아, 그 참 엄마가 대단한 엄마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들이 엄마는 도대체 말이야, 내가 교회 갔더니 그냥 목사님도 그렇고 안 믿는 사람 목사님이라고도 안 그래. 목사가 말이야 어쩌고 저쩌고 그게 또 설교라고 하는 거야. 아이고 참 별꼴이야. 아유 그 누구누구 권사, 권사란 사람 왜 그러는 건데, 그 장로는 또 왜 그렇고, 혹시 이런 말 하거들랑 얘야, 교회는 사람이 여러 가지 사람이 모이는데 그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이다. 이렇게 말해줄 수 있는 능력, 이것도 생각나야지, 그죠? 예, 그렇게 얘기하면 그래 나도 그게 만, 나도 그게 좀 못마땅했는데 그렇더라. 이러면 안 돼요. <laughs> 이러면 안 된다니까. 우리가 영적인 정말 것을 바르게 깨달아서 믿음으로 잘 어, 나가야 돼요. 알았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열심히 예배드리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얼마나 귀한 것인지 몰라요. 최고의 은혜고 최고의 축복입니다. 자, 어쨌든 오늘 두로 왕을 위한 애가인데, 두로 왕을 위한 애가인데, 에스겔서 이십육 장부터 이십칠 장, 팔 장까지. 어, 두로, 어, 그러니까 이십육 장, 이십칠 장은 어, 두로에 관한 이야기고, 이십팔 장은 두로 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고대 왕과에서는 왕과 나라는 하나의 운명체입니다. 나라를 사랑한 사람 왕을 사랑했고, 왕을 사랑했던 사람은 나라를 사랑했습니다. 에스겔에 예언했던 당시에 두로 왕은 옛 바벨, 옛 바알 삼 세였습니다. 구 세기 중반에 아합의 부원, 부, 부인이었던 이세벨, 이세벨의 아버지가 옛 바알 일 세고 옛 바알 삼 세는 바알 일 세 후손입니다. 옛 바알의 의미는 바알신이 함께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아니고 귀신이 함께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주일 저녁마다 내가 강조하는 게 나는 누구냐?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고백이 있어요. 난 누구냐? 응? 나 양승현인데. 그러면 안 된다니까. 양승현은 누구, 넌 누구니? 예, 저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고백을 해야지. 하긴 지네 엄마 아빠도 이런 말 못하는데 제가 그런 말을 하겠어. <laughs> 우리는 나는 누구냐 하면 뭐라 해야 된다고요? 진서야, 너는 누구냐고 뭐라 해야 된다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그럴 때는 힘있게 네, 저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좀 싸납게, 이럴 때 싸납게 해야 돼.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자, 이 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절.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 앉아 있다 하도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예, 예, 바알 삼 세는 자신은 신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멘.
엉, 엉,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 어, 중심에 앉아서 자신이, 어, 자신의 덕 없이는, 내가 없이는 어떤 나라로 살아갈 수 없다고. 웃기는 거죠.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마치 세계 중심에 있는 것처럼 바다 중심에 있는 신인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나라든지 간에 정치 지도자를 신격화하는 나라는 모두 망한다는 거예요.
정치 지도자를 신격화하는 사상은 옛날 애굽의 바로왕부터 시작이 됐는데 두로왕도 자신이 신이라는, 나는 신이다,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것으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십일 세기에도 이런 사상으로 백성을 억누른 나라가 있는데 그 나라가 어디입니까? 모르죠. 북한이죠. 우리와 같이 언어를 쓰고 있는 북한이라는 거예요. 이 부끄러운 일이에요. 정치 지도자가 신격화하는 것은 나라를 망치는 일입니다. 옛바알 삼 세는 한동안 권력을 잡았지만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비씨 오백팔십칠 년에 예루살렘을 멸망시키고 그 여세를 몰아서 두로를 공격해서 십삼 년 포위, 십삼 년 동안 포위시킨 후에 멸망을 시켰습니다. 이때 옛바알 삼 세도 죽어버렸다니까요. 인간은 절대로 잘난 척하면 안 돼. 그러니까 우리는 딱 하나님 밑에 숨어 있어야 되는 게. 알았습니까? 내가 너무 잘난 척하고 싶으면 기도하세요. 하나님, 나 너무 잘난 척하고 싶은데. 우리 정장로님 너무 잘난 척하고 싶어서. 나 하나님 너무 잘난 척하고 싶은데. 정장로님은 잘난 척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어. 맨날 새벽마다 부르짖어 기도하는데 그게, 그게 가능하겠냐. 근데 가끔 가다 그런 생각을, 아, 나 정말 잘났는데. 그걸 하나님, 야, 너가 뭐가 잘났냐. 이럴 수가 있어. 이러, 이렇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든 사람은 잘난 척할 이유가 없어요. 자, 팔 절 한번 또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팔 절.
또 너를 구덩이에 빠뜨려서 너를 바다 가운데서 죽임을 당한 자의 죽음같이 바다 가운데서 죽게 할지라.
예, 옛바울이 바다, 바다 중심에 있다고 하니까 그를 바다 중심에서 죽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두로 왕을 위해서 애가를 지어 부르라고 말하고 애와, 애가는 슬픈 노래입니다. 오늘 본문은 두로 왕이 교만해서 멸망한 것을 노래한 것. 교, 아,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면서 아, 교만하면 안 되겠구나. 난 절대로 겸손해야 되겠다. 이 한번 주님 한번 따라해봐요. 주님, 나를 겸손케 하옵소서. 늘 한 번씩 아침에 일어나서 새벽 예배 드리면서 주여 나를 겸손케 하옵소서. 내가 잘난 것이 뭐가 있습니까? 혹시 잘나서 요런 막, 막 높이 올라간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종이고 하나님 은혜로 여기까지 왔고 앞으로도 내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라. 아셨습니까? 자, 애가에, 오늘 애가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복음주의자들은 아담의 타락 사건을 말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는데 아담의 타락을 어, 오늘 본, 어, 본문에 이렇게 주제를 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에덴 동산에서 처음 지음받은 존재는 어, 아담이지 천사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아담에서 어, 에덴 동산에 쫓겨난 존재도 아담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아담을 가리켜서 기름 부음을 받은 덮는 그룹이라고 했는가? 이십팔 장은 바로 하나님이 어, 변화 형태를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 어떤 존재에게 영광을 주시면 어, 영광을 받은 존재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영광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면 참 이게, 이게 가장 큰 문제가 교만해지는 게 문제죠. 교만해지고 교만해지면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심판하시면 멸망이 온다는 거예요.
이 원리를 떠나서 사단도 어, 이 원리를 따라서 사단도 덮는 그룹이고 계명성이었는데 하나님 영화롭게 하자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결국은 천국에서 쫓겨났다는 것입니다. 아, 교만하면 안 되겠구나. 아, 겸손해야 되겠구나. 순식간에 여러분 망한다니까요. 겸손합시다. 이거, 이거 여러분에게 하는 말이 아니라 저에게 하는 말이에요. 겸손하자. 야, 너 겸손해야지. 겸손해야지. 에덴 동산의 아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아담을 영화롭게 만들어 주었는데 교만해져서 하나님 심판을 받아 멸망했다는 것입니다. 두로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영광을 주었더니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을 했습니다. 이사야 십사 장, 십사 장의 바벨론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바벨론의 멸망은 사단의 멸망과 패턴이 같고 에스겔 이십팔 장의 두로 왕의 멸망은 사단의 멸망과 패, 패턴이 같고 에덴 동산의 아담의 멸망도 사단의 멸망과 같은 패턴이라는 것입니다. 모두 동일한 패턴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에, 어, 에레, 어, 그, 자, 애가의 주제는 어떤 거예요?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읽어주십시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예, 에스겔서에 나오는 애가는 두로 왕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두로 왕이 교만으로 말미암아서 넘어졌고 살육을 당했고 심판당하고 멸망당했다.
아멘.
그리고 열방이 구경거리. 아, 저 잘난 척하더니. 우리는 잘난 척할 이유가 없습니다. 절대 겸손하고 또 겸손하고 또 겸손하고 나를 쳐서 나, 어, 정말 하나님 말씀 앞에 정복당하고 기도로 정복하고 하나님 은혜로 사는 것이 내 인생의 최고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알았습니까? 알았습니까? 자, 우리는 말씀 앞에 겸손합시다. 한번 따라해봐요. 자, 말씀 앞에 겸손하자. 나야! 말씀 앞에 겸손하자. 하나님 앞에 겸손하며 살자. 예, 할렐루야. 겸손하는 게 최고의 능력이에요. 자, 두로 왕의 멸망을 보고 있는 유다 백성을, 어, 애가를 지은 목적은 뭐냐? 두로 왕의 멸망을 보고 있는 어, 유다 백성을 경고하기. 이 이야기를 어, 기록한 이유가 뭐냐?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지었다는 거예요. 에스겔 선지자가 문제 삼고 있는 어, 두로 왕의 교만이 아, 아니고 유다 백성의 교만이라는 것. 두로 왕의 교만을 볼 때 교만은 다섯 가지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 교만은 자기 자신을 우상하는 것. 자기를 높이는 것. 나 괜찮은 사람 아니야? 나 이 정도면 나 괜찮지 않아? 아, 내 말 한마디에 말이야 능력이 나타나고 어리석은 일이야. 히브리어로 교만을 의미하는 단어는 열 개나 된다고 하는데 그 단어의 공통적인 점이 뭐냐? 자기 자신을 높인다. 누가 나를 안 알아줘도 그걸 감사하세요.
안 알아주면 왜 나 좀 안 알아주냐고, 나 좀 알아달라고, 나 송송이 좀 알아달라고, 목을 끌어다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겸손하게 살아가라는 거예요. 나를 높이는 것은 머지않아 멸망할 날이 가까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교만은 본질적으로 하나님과 경쟁하는 거예요. 삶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중심에서 몰아내고 자기 중심이 자기 자신 중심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교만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알려면 어떻게 알 수 있는가? 내 중심에 하나님 계신지 아니면 내 자신이 들어가 있는지를 살펴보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셋째, 교만은 뿌리에 해당되는 죄인데 죄 중에 우두머리, 우두머리 죄는 교만입니다. 모든 껍질을 벗기고 나면 가운데는 교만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른 죄는 교만의 증세에 불과하고 그 뿌리가 교만이라. 뿌리. 저 사람은 저건 저 부분만 없으면 되는데, 그런데 까고 까고 또 까니까 덜 절대로 이 부분을 해결되지 않는데 그 이유가 뭐냐? 깊은 뿌리 속에 그 교만이 있기 때문에 그건 본인이 철저하게 몸부림치면서 그걸 꺾어야 되는 그 부분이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인간이 교만하면 사단이 받은 형벌 같은 종류를 받게 됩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육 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함이요.
네. 마귀를 정죄하는, 교만하여지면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합니다. 그래서 마귀를 정죄하는 정, 어, 정죄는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마귀에게 벌을 주었듯이 어, 두로 왕도 교만해서 벌을, 벌을 주었다는 말인데 어, 그래서 교만하지 말자 이거예요. 교만하지 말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교만은 스스로 속이고 속습니다. 두로 왕은 자신이 신이 아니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나는 신이야, 나 좀 알아줘, 나는 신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 절 다시 한번 읽어주기 바랍니다. 이 절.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 앉아 있다 하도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음, 네가 그렇게 교만해서 하나님이라고 신이라고 하는데 너는 신이 아니고 사람이야. 너는 금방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야. 너는 연약한 존재야. 내 자신을 쳐서 깨뜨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신이 아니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죽었다 깨어도 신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의 피조물일 뿐이에요. 자, 구 절 한번 읽어주기만 하면 구 절.
내가 너를 죽이는 자 앞에서도 내가 하나님이라고 말하겠느냐? 너를 치는 자들 앞에서 사람일 뿐이요 신이 아니라.
너는 신이 아니다. 너는 신이 아니야. 너는 교만할 필요가 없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옛발 삼 세를 죽이려고 하는데 나는 신이다. 신을 죽이려고 하느냐 이렇게 하고 있겠다는 말이야. 죽이려고 하는데 나 신이야. 나 죽이면 안 돼. 그게 말이 먹히냐는 거예요. 그래서 두로 왕을 어, 신이 아니라는 것을 방법은 죽이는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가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지 않는 한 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라는 거예요.
아, 토마스 아퀴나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교만은 인간이 피조물이요 위대한 존재요. 유한한, 인간은, 교만은 인간의 피조물이고 유한한 존재고 죄인임을 잊어서는 잊어버리는 데서 온다 그랬습니다. 사람이 자기 자신의 죄성을 안다면 교만에 빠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 속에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교만이 있습니다. 이 교만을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으로 바꾸는 거예요. 날마다 나를 쳐서 복종시키는 거예요. 왜 우리 기도하는가? 내가 교만한지 어느 순간에 하나님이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평생 내가 싸워야 될 영적 싸움이 뭐냐? 겸손하지 않은 거예요. 에스겔 십팔 장에서 두로가 망한 이유는 하나님보다 물질을 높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스겔 이십팔 장에서 두로, 두로 왕이 망한 이유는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높였기 때문에. 그러므로 에스겔은 유다 백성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이 고통이 오게 되었고 포로 생활의 고통은 교만을 꺾고 겸손을 회복하기 위한 필수 과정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로 왕의 교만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봅니다. 자, 두로 왕의 교만 사 절 한번 읽어주시면 사 절.
네 지혜와 총명으로 재물을 얻었으며 금과 은을 곳간에 저축하였으며
예, 지혜와 총명으로 아주 지혜가 있고 총명했습니다. 그래서 교만했습니다. 또 오 절.
네 지, 네 큰 지혜와 네 무역으로 재물을 더하고 그 재물로 말미암아 네 마음이 교만하였도다.
예, 재물이 큰 재물로 인해서 교만했다는 것. 또 십이 절도 읽어주세요.
인자야, 두로 왕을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도장이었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예, 지혜가 충족하고 아름다움으로 말미암아 교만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두로 왕은 정말 하나님께서 갖가지 복을 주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교만이 왔다는 것입니다. 교만의 다섯 가지 영역인데 그 내용에는 두로 왕의 경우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데 첫 번째, 지위에서 오는 교만. 사람이 높아지면 교만해집니다. 바벨론 왕도 지위가 높아져 교만해졌는데, 자, 이사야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예, 바벨론 왕의 교만이 루시, 어, 루시퍼의 교만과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원래 루시퍼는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를 지키는 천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영광의 보좌를 보니 너무 영광스러워서 너무 좋아서 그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다가 마귀가 되고 음부구덩이로 떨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는 업적에서는 교만인데, 자, 다니엘 사 장 삼십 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다니엘 사 장 삼십 절.
삼십칠 절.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차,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음, 그것도 된데 삼십 절에 보면 이 큰 바벨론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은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내가 했다. 이거.
이 말이 끝나자마자 하나님이 소처럼 풀을 먹는 신세가 되게 하고 머리털이 독수리같이 같은 신세가 되고 내 손톱, 내 손톱이 새 발톱처럼 되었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서 짐승처럼 살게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바빌론 느부갓네살 왕은 이 말씀처럼 칠 년 동안 짐승처럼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칠 년이 지난 후에 어, 제정신이 돌아오자 느부갓네살 왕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다니엘 사 장 삼십칠 절 한번 읽어주십시오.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예. 이렇게 하고 나서 돌아오니까 내가 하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하나님이 말은 다 진실되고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부에서는 교만함이 있는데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삼 절을 읽어주십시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네, 자랑하지 말라는 거. 지혜롭냐? 자랑하지 말아라. 용맹하냐? 자랑하지 말아라. 부자냐? 자랑하지 말라는 거. 혹시 부자가 되거들랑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런 고백을 수없이 하는 거예요. 자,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을 읽어주십시오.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예, 그러니까 나에게 많은 물질이 주어졌다면 다른 건 다 잊어버리면서도 잃어버리고 나눠주며 꾸어주며 살자.
아멘.
나누고 꾸는 자가 되자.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부자는 좋은 것입니다. 부자들 되시기 바랍니다. 부자는 좋은 것이고 어, 선한 일의 자원이 되지만 부가 교만의 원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네 번째, 지식에서 오는 교만인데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을 읽어주십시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예, 지식은 교만하게 한다. 사랑은 덜 그러니까 지식에다가 사랑까지 더하면 얼마나 금상첨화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식에 또 덕을 세우는 그런 역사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아, 사랑, 아, 지식이 많아도 교만해지면 도리어 손해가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영적인 교만입니다. 성경을 많이 읽고 기도도 많이 했고 사십 일 금식기도도 했다고 명함에 써서 다니면 안 된다는 거. 좋은 일이죠. 기도 많이 하고 성경을 나 몇 독 했고 그런 사람 있어요. 사십 일 금식, 요즘은 그런 분들 별로 없는 것 같던데 사십 일 금식한다고 그 명함에다 써서 쭉 나 누구누구 목사인데 사십 일 금식을 몇 번 했고 존경할 만하죠. 그게 너무 자랑하면 안 된다는 거. 아무리 많이 선한 일에서도 자랑하지 말자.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신 일이다. 이렇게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자, 결론적으로 성경에서 인간의 문제는 교만, 교만. 오늘의 문제는 뭐냐? 문제는 교만이다.
아, 교만은 자존감이 너무 높아서 온다고 말하는 것인데, 몇 년 전에 미국의 타임지의 한 기자가 여러, 여섯 나라의 학생들 초청해 수학 경시대회를 열었습니다. 경시대회가 끝나고 설문지를 나눠주었는데 설문지 내용은, 내용은 당신은 수학에 대해서 자신이 있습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미국 학생들이 가장 예, 가장 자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학생 가장 자신 없다고 여섯 번째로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성적이 나온 것을 보니까 대한민국 학생이 일 등이고 미국이 꼴등이었습니다. 이것을 본 타임즈 기자는 미국의 교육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실력은 길러주지 않고 자존감만 높여주기 때문에 문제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교만은 자신을 높이고 스스로 위험에, 에, 위험한 위치에 빠지는 것이다. 그리고 교만함은 하나님이 축복을 받을 수가 없다. 겸손하자. 그러므로 겸손하자. 그러므로 겸손하자. 교만하면 하나님께 내 기도 들어주지 않는다. 겸손해야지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 알았습니까? 자, 마지막으로 야고보 사 장 육 절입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어, 내가 그 주인공이구나. 응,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 은혜를 주십니다. 내가 겸손해서, 이건 근데 나도 모르게 교만 쭉 올라오기 때문에 항상 나를 깨뜨리는 기도의 작업을 하라는 거예요. 아셨습니까? 오늘 겸손, 오늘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시간은 주님 내가 교만하지 않게 하옵소서. 혹시 내가 지금 교만하다면 교만은 나도 모르게 쭉 올라오는 거예요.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나님 은혜로 살아간다는 이 고백을 하게 도와주옵소서. 아셨습니까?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으로 내 영혼을 채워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역사가 있게 도와주옵소서. 자, 우리 시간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주여 세 번 어, 부르고 같이 기도하며 기도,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